오랜만에 집 앞 공원에 나와서 차 한잔 합니다. 아이, 뜨거워. <laughs> 철관음차입니다. 철관음차. 우롱차 아시죠? 그 우롱차 중에서 십 퍼센트만 요 철관음 재질이 나온답니다. 이 철관음이, 이 차가 항산화 작용을 하고 항암 작용을 하고 당뇨병에 좋고 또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해서 옛날 선인들이 어, 숙취, 숙취 제거, 저녁엔 술을 마시고 아침엔 철관음차를 마신다 했던 그 차가 이 철관음차입니다. 오늘 너무 많이 집어넣어서 <laughs> 좀 독하긴 한데 그래도 향이 좋고 맛있습니다. 계속 우려내서 마시니까요. 처음에 첫 잔은 조금 더 진한데 어, 이거 이 리터 정도 되는 걸 계속 마시다 보면 안 진해요. 중화돼서 딱 좋습니다. 여기가 앞쪽 건물이 수영장이에요. 제가 저 체육관인데 수영장 저기서 수영 자주 하고, 여기 아저씨는 낚시하고 있네요. 보니까 큰 고기는 모르겠는데 작은 고기들 그냥 한 시간에 한 두, 한두 마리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쁜 공원입니다. 체육공원이라고. 저 앞에 아파트 보이시죠? 저기가 제가 사는 아파트고요. 공원이 가까워서 좋습니다. 오늘 일월 일일인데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그래도 산책하러 나왔네요. 날이 봄날 같아요. 오늘 십, 십 도 이상 올라갑니다. 아줌마인지 학생들인지 사진 찍고 이쁘죠?
저는 이곳에는 산책하면서 네잎클로버 찾는 게 일상입니다. 한동안 네잎클로버를 못 찾았는데 어제 하나 찾았어요. 올해도 또 좋은 일들로 가득하길 또 기원해 봅니다. 조용한 삼선도시긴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이 조용함도 즐겨야죠. 아, 그리고 저기 와이이라고 낚시하는 분 앞에 있는 저 작은 건물은 찻집입니다. 커피도 맛있고 차도 맛있고 과일 주스도 맛있고. 근데 굳이 뭐 저기 갈 필요 없잖아요. 이렇게 준비해 오면 저 혼자 즐길 수 있는 있으니. 일월 일일이라서, 아니 설날이라서, 중국 일월 일일이라서, 아니죠. 중국 일월 일일이 아니지. 한국 구정, 구정 일월 일일이라서 간단하게 한번 제 근황, 근황도 전할 겸 요즘 이렇게 조용함을 즐기는데 익숙해지려고, 어, 고독에 익숙해지려고 노력합니다. 어, 예전처럼 외롭고 그렇지 않습니다. 요즘은 이상하게 마음도 차분하고 조용히 제 일하는 것도 좋고, 또 중국에 있으니 좋은 게 한 이 주 정도, 이 주 정도 이렇게 쉽니다. 어젯밤에는 잠을 못 잤어요. 아시다시피 또 폭죽 터뜨리고 폭죽 소리 때문에 새벽까지 못 자다가 아직도 저 공장 소, 주변에서 많이 쏘아 올립니다. 아직도. 아저씨 한 마리 잡는 거 보고 많이 잡히면 저도 낚싯대 들고 오고 싶은데 아저씨 <laughs> 입질도 없는 것 같습니다.
평화로운 새해, 평안한 새해, 행복한 새해, 즐거운 새해, 돈도 많이 버시고 나눔도 많이 하시고 모두가, 전 인류가 행복하길 바랍니다. 신년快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